안녕하세요. 차트를 통해 비트코인을 분석해드리는 3분 투자입니다. 토요일 말씀드린 대로 지지라인인 4100만원대를 맞고 나서 정확하게 반등이 나오는 모습입니다. 반등보다 중요한 건 우리가 기다렸던 꼬리가 긴 양봉이 출현했다. 이것만으로도 이렇게 급락하는 시장 장세에 큰 의미가 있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의미 있는 지지라인 토요일날 말씀드린 4100만원에서 반등이 강하게 나와주었다. 그리고 그 구간에서 누군가 강하게 받아먹으면서 매수의 흔적을 남겼다는 건 앞으로 비트코인 흐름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자리가 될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현재 일봉상 양봉이 나온 이 순간부터 이제는 이런 패턴이 나오더라도 크게 겁먹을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 바닥은 확인되는 시그널이 나왔고 이제는 바닥 패턴을 만드는지 기다려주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대략적으로 현재 1차적인 저항 구간은 4700만원대로 보여지고 강하게 올라와 줄 경우 4900만원대까지 또는 5000만원까지는 열려있는 차트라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주말까지 비트코인이 상승을 통해서 그동안의 하락 트렌드 라인을 붙여서 마감되는 모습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럴 경우 2월 달부터는 이 하락 추세를 돌파해서 시작하는 흐름을 보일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 이런 트렌드 라인을 돌파를 해줘야지만 현재 힘이 없는 알트코인들이 힘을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알트코인들은 비트코인 dominance에서 상방으로 자리를 잡은 모습입니다. 비트코인 dominance가 오른다는 것은 결국 비트코인은 올라도 알트코인들은 오르지 않을 가능성이 더 높고, 비트가 내리더라도 알트코인은 더 많이 내린다는 이야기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켜봐야 될 구간은 비트코인 트렌드 라인을 돌파해 주는지를 지켜봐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의미 있는 저점을 찍었기 때문에 이제 바닥을 만들고 나서 상방인 대략 5천만원대를 만나러 갈 것으로 보입니다. 그때까지 우리는 조용히 지켜보다가 어느 정도 패턴이 완성되고 바닥을 완성되고 나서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알트코인을 매수할 수 있겠습니다.
이더리움입니다. 이더리움 역시 토요일날 말씀드린 저항 구간이 270만원대를 정확하게 맞고 반등이 나오는 모습입니다. 물론 지금 비트 도미넌스 영향으로 비트가 강하고 비트보다 이더리움이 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만, 결국 비트가 하락 추세를 벗어나면서 본격적으로 alt들도 다시 힘을 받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현재 이 저점을 지켜준다면 이더리움은 대략 340만원까지는 상승이 가능한 구간에 놓여 있습니다. 아직까지 공격적으로 매수할 구간은 아니기 때문에 차분히 지켜보시면서 알트코인 매수보다 알트코인은 선물 숏으로 대응하시는 게 가장 좋아 보이는 현 시점이고, 매수는 비트코인 현물을 매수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이런 구간에서 모아가 볼 수 있다 라고 말씀드리겠고, 최종적으로 비트코인은 이런 라인을 3,500만원을 이탈을 손절을 잡으시고 분할 구간, 분할 매수로 접근할 수 있는 구간에 지금 돌입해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주봉입니다. 비트코인 주봉상으로도 어느 정도 의미 있는 구간에 도달해 있다고 보여집니다. 이제 앞으로 반등이 어떻게 나와주느냐에 따라서 앞으로 시장이 어디까지 반등이 나올지 예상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일봉상 우리가 기다렸던 긴 꼬리의 양봉이 나왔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예상했던 두 달이 아닌 한 달 이내에 바닥 패턴을 형성하고 상방으로 턴을 해주기를 기다릴 수 있겠다는 기대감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알트코인 지금 흐름은 크게 연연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대장이 자리를 잡고 나면 자연스럽게 alt들도 다시 힘을 받기 시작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현재는 알트코인이 힘이 없는 구간입니다. 계좌를 보시면서 힘들어 하시는 것보다 이제 의미 있는 봉이 나왔으니 조금 더 시간을 투자해서 지켜보자 라는 마인드로 조금 더 시간을 주시고 기다려 주시면 좋겠습니다. 비트코인이 상방으로 턴한 순간부터는 현물 매매가 재미가 있겠고, 턴하지 못하는 이런 하락 추세 안에 갇혀 있을 때는 선물 저배율 숏 매매가 가장 메리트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2월달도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큰 재미있는 장이 연출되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워낙 낙폭이 심했기 때문에 그동안 이 하락 힘에 대해서 상쇄시키는 흐름이 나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위아래로 흔들면서 강한 바닥권을 만들어주기를 소망하고 있습니다. 제가 예상하는 그림은 이런 그림이 나와줘야지만 최상의 그림이고, 이런 그림이 나와야지만 또다시 시장은 강하게 우상향으로 턴을 할 수 있다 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월 달에도 박스를 기억하셔서 크게 흔들리지 않도록 올라가면 더 갈 거다 생각하고 매수로 접근하시는 것보다 밑으로 내려왔을 때 매수고 올라갔을 때는 익절하는 구간, 그리고 돌파 안착했을 때 새롭게 다시 진입하는 그런 작전을 세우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